제목 감동적인 재회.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누르시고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1950년을 대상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골 조그만한 마을에 쌍둥이 자매가 살았습니다. 언니의 이름은 정아, 동생의 이름은 정혜였습니다. 언니와 동생은 서로를 무척이나 아꼈습니다. 하루는 언니 정아와 동생 정혜가 다리로 놀러를 가면서 부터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과거에는 미군 부대가 마을 인근에 순찰을 하기 위해서 돌아다녔는데 "Gimme the chocolate" 라고 이야기하면 미군들이 초콜릿을 주고 했었습니다. 정아와 정혜도 초콜릿을 받기 위해서 다리로 향하였고 "Gimme the chocolate를 외쳤습니다. 두 자매는 초콜릿을 받고 너무 행복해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도 잠시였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슈웅하는 소리와 동시에 폭탄이 여기저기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 자매는 무서워서 뛰기 시작했습니다.
정혜야, 언니 잘 따라와야 해.
응. 언니 알겠어.
두 자매는 죽을 힘을 다하여 달렸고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하지만 집에는 폭탄이 떨어진 이후여서 집이 초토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정아와 정혜는 문득 부모님이 무사한지 걱정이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부모님을 찾아서 다니던 중 언니 정아가 실수로 동생 정혜의 손을 놓쳤습니다. 사이좋던 쌍둥이 자매는 결국 떨어져 버렸습니다.
정혜야, 어디 있니?
하지만 아무런 소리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는 총소리와 폭탄 소리만 났기 때문입니다. 언니 정아는 자책감을 느끼면서 안전한 곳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언니 정아는 부모님을 만났고 동생 정혜만 따로 떨어지게 된 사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부모님은 오열을 하였고 정혜를 찾기 위해서 미군들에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미군들도 힘을 써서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30년이 지난 후 성인이 된 정아는 동생을 찾기 위해서 본인이 유명해져야 되겠다 생각했고 연예인을 하였습니다. 유능한 연기력으로 유명한 연예인이 된 정아는 시상식에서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상 소감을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그녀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소중한 상은 잃어버린 제 동생 정혜를 위해 돌리겠습니다. 저희는 1950년도에 폭탄을 피하던 중 헤어졌습니다.
슬픈 수상 소감이 끝이 난 후 다음날 정아에게 어느 여자로부터 전화가 한 통이 왔습니다.
혹시 정아 씨 통화 가능한가요?
정아 씨는 함부로 통화할 수가 없습니다.
매니저가 통화를 받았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힘이 빠진 목소리로 전화를 끊으려던 중 정아의 매니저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저기 정혜 씨입니까?
그러자 의문의 여성은 울면서 이야기했습니다.
네, 제가 언니, 동생 정혜예요.
매니저는 신속하게 정아를 불러서 정혜와 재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매니저의 덕분으로 두 자매는 재회할 수 있었습니다. 정아와 정혜는 매니저가 어떻게 바로 확인할 수 있었는지 궁금하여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매니저가 답변을 하였습니다.
저는 그저 정아 씨를 찾는 정혜 씨의 목소리가 슬퍼 보였고,
그래서 동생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좋은 매니저로 인하여 두 자매는 가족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전쟁으로 헤어진 이산 가족에 대한 이별과 재회를 조심스럽게 다룬 제작된 이야기이며 전쟁으로 헤어진 이산 가족들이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기도합니다.